부처님, 세상은 언제나 결과를 먼저 묻습니다. 점수와 순위로 아이를 재단하고 결과만이 의미 있는 듯 말합니다. 그러나 저는 압니다. 결과보다 더 깊고 오래 남는 것은 과정을 닦아온 힘이라는 것을. 부디 이 아이의 공부가 결과만을 쫓는 발걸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루하루 과정을 닦아내는 성실한 길이 되게 하소서. 쌓아 올린 지식이 단순한 기록으로 사라지지 않고 삶을 단단히 붙잡는 지혜로 머물게 하소서. 부모인 저 또한 다짐합니다. 결과를 재촉하는 불안을 내려놓고 과정을 지켜보는 믿음을 키우겠습니다. 조급한 마음이 아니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이를 바라보겠습니다. 부처님, 오늘의 한 페이지 공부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아이의 삶을 키워내는 씨앗이 되게 하소서. 그 씨앗이 자라 사람됨의 뿌리로 내리게 하소서. 오늘도 발원합니다. 결과는 순간이지만 과정은 평생을 지탱합니다. 이 아이의 공부가 과정을 닦는 길이 되어 결국은 밝은 결실로 이어지게 하소서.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.